안녕하세요. 장주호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은 어, 비상 홍민표 영어 이 아, 삼과의 내용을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내용을 보시죠. 음, 자연이, 그죠? 어, blows your mind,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는다라는 그런 제목이죠. 자, 같이 보면 첫 번째 문장에 이제 since가 나와 있죠. 어, 초기에 어떤 생명체가 나타난 이래로, 즉 지구에 삼십에서 사십억 년 전에 유기체들이죠. 즉 생물체들이 have developed into, 여기 지금 중에 현재 완료 나와 있죠. 여기 현재 완료 나온 이유는 여러분 여기 since로 보셔야 돼요. 우리 for나 since가 오면 아, 우리가 현재 완료로 아, 우리 주절 동사가 그렇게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여기에는 뭐 과거 시제가 왔죠. 요, 요 시점부터 지금까지이기 때문에 여기는 과거 시제 쓰는 게 맞죠. 여기 또 ago도 있고 요 부분의 그 동사의 형태들을 잘 확인하십시오. 어, 생명체들은 발전되었다. 다양한 어떤 생명체로 from 자그마한 박테리아에서 그리고 mushroom 또 to 뭐까지, 사과나무, 또 인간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재 완료 시제 have developed 잘 보시고요. 대부분의 종들이 have gone extinct. 자, 여기 보어 자리예요. 부사 쓰면 안 돼요. extinctly S, ly 붙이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 잠깐만 내려와 볼까요? go 형용사 뭐뭐한 상태가 되다 요런 의미다. 그죠? 어. 대부분의 종들이 멸종했죠. 한 반면에, 이때 while은 반면에 생존자들은 have been able to 할 수 있었대요. 성공적으로 adapt 뭐 하는 거죠? 적응하는 거죠. 그들 자신을 적응시켰다. 어디에? 환경에. 자, 여기는 뭐 현재 완료 쓴 거는 어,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래왔다 라는 말이고 여기 재귀대명사는 여기 the survivors와 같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같으면 항상 어떤 대명사? 재귀대명사 쓴다. 요 adapt는 잠깐 여러분 형태를 보면 지금 요거는 적응이죠. 우리가 이제 요거는 뭐 채택, 입양 요런 말이죠. 이거는 O고 이건 A야. 좀 다르죠. 자, 그 부분들 잘 보시고요.
이제 다음 페이지로 와서 계속 보시면 이천십육 년부터 과학자들은 추정을 했대요. 백 이하라고. 자, 여기 접속사 that이죠? 뒤에 어떤 절이 올까? 완전 절이 오겠죠? 중요하게 봐야죠. 대략 일조 종이 현재 존재한다 라고. 자, 주어 동사밖에 없지만 이건 존재한다. 이거 비동사의 같은 의미죠. 그러니까 일형식 동사예요. 뒤에 지금 주어 동사밖에 없지만 이거 완전절로 봐야 돼요. 그리고 자, out of which라고 나와 있죠. 음. 그것들 중에서 이게 몇 만이야? 백육십만 종만이 are documented. 기록되어져 있다. 자, 이것도 지금 수동으로 적어놨습니다. Are documented. 중요하고요. 이게 지금 전치사 which죠. 우리가 전치사 which는 뒤에 어떤 절이 온다? 완전절이 온다 라는 거 그거 잘 봐야 돼요. 그죠? 뒤에 지금 주어, 주어 be 피피는 쌤이 뭘로 그랬죠? 아, 완전절로 그랬죠? 여기서 만약에 out of which가 빠진다거나 그러면 안 되죠. 왜? which는 뒤에 어떤 절이 와야 돼? 불완전절. 근데 전치사 which는 완전절. 그러기 때문에 아, 이 뒤에 완전절이 왔기 때문에 out of가 빠져서 그냥 which만 있으면 틀리다. 이 부분 아주 잘 보십시오. 그 다음에 glance 보는 거죠. 몇몇 놀라운 종을 보는 거예요. 근데 진화한 그 자신의 과정인데 생존하고 뭐 하면서 적응하면서 그런 걸 힐끗 보는 것은 may put human life into perspective 그랬죠. 이때 put into perspective 굉장히 넓게 보다. 인간의 어떤 삶을 넓게 보게 도와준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요건 이제 관계대명사 that이죠. 앞에 있는 요 species 꾸며주고 아, 그래서 이제 has 쓰면 안 되죠. 왜? 복수니까. 진화해 온 것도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야기니까 현재 완료 썼다. 그 부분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저기 능동이죠. Inviting. 뒤에 목적어가 와 있죠. 얘를 동사로 본다고 하면 us가 목적어, to ask가 뭐야? 목적격 보어. 이 자리에 to 부정사 와야죠. 우리를 초대한대요. 질문하게. 여기 의주동어순이에요. 즉 우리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이 자연세계에서. 자, 여기 분사구문 형태, 또 invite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가진 형태, 이런 것들 잘 보셔야지 됩니다. 자, 넘어가서.
본문 이로 가서 봅시다. 본문 이의 이제 소 제목은 뭐냐면 어, 마음을 통제하는 기생동물 parasite, 그죠? 좀비, 개미, 곰팡이 이렇게 나왔죠. 근데 이 fungus는 여러분 뭐 참고로 어, 요건 이제 단수형 이제 명사 형태고요. 비교해서 fungi라고 발음하고요. 얘는 이제 복수 형태죠. 참고해서 보시고요. 어, imagine, 상상해봐라. 여러분 imagine은 뒤에 동명사를 목적으로 갖잖아요. 지금 ing and 요 ing. 지금 요 ing가 서로 뭐 된 거야? 병렬된. imagine의 동사의 뒤에 목적어가 지금 오투, 오원 병렬된 거고요. 이 something은 뭐냐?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상상해봐라. 무언가가 네 몸에 들어왔어. 그리고 통제해. 네 행동을. 요 ing, ing 온 거 중요하게 봐야 돼요. 그죠? 여기 뭐 그냥 entered 그러면 안 됩니다. 그죠? 어, 이 동사에 지금 목적으로 온 거기 때문에 이걸 이제 주어 동사 형태로 만드시면 안 돼요. 그렇죠? 지금 여기서는 그 다음에 어, 이것도 분사구문이네. 능동. 이 뒤에 목적어 있죠? Turn A into B죠. 너를 바꿔. One of those zombie로. 근데 여기 one of 다음에 항상 어떤 명사? 복수. 거기도 있죠. Zombies. 어, 어디서 나오는? 과학 어떤 어, 소설에서 나오는 공상과학 소설이죠. 그렇게 됐고요. 네. 자, 이 소리가 되게 으쓱하게 느껴지지 않니? 지금 아이 동사죠. 이게 보어 자리고 으쓱한 여기 형용사 왔죠? 으쓱한 이렇게 부사 쓰면 안 됩니다. 이게 주어였고, 그죠? 의문문이었죠. 부사 X 보어자리이기 때문에. That's exactly, 그것이 바로 정확하게 how 의문사죠. 어떻게 그 기생하는 곰팡이 종인데 수동 꾸며주는 거야. 불리어지는데 뭐라고 불리어져? 좀비, 개미, 곰팡이라고 불리어진대. 또, 또 설명해. 얘네들은 지금 어디 사는 거죠? Inhabiting, 살다, 능동.
어디 산대? 열대 우림숲에 산대. 전 세계. 이것이 공격하는 그런 방법이래요. 뭐를? 개미 집단을. 자, 여기 보면 지금 크게 의, 주, 동의 요 어순으로 돼, 돼 있고요. 지금 가운데 수식어구들이 전부 다 앞에 있는 요 기생 곰팡이 종을 다 꾸며주죠. 이 기생 곰팡이 종은 불리워지는 거죠. 그죠? 이렇게 좀비 개미 곰팡이라고 또 이 종은 거주한다는 거죠. 이 뒤에 이제 목적어가 와 있어서 이건 inhabiting 능동으로 표시합니다. 끊어지죠? 요 부분을 잘 보십시오. 이해했죠? 여기 이제 attacks라고 또 왜 s 붙죠? 종인데 여기 a가 있죠. a. 그죠? 어, 단수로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attacks다. 이 부분 잘 보셔야 됩니다. 다음 페이지. 음. 저기 관계대명사 what이 지금 문장에 주어로 왔죠. 문장 전체로 봤을 때는 이 is가 동사죠. 그럼 얘는 당연히 what이 끌고 온 절의 동사 happens는. 자, 또 관계대명사 what은 그래서 뒤에 어떤 절이 온다? 불완전 절이 온다. 아주 중요합니다. 이 자리에 that 쓰면 안 돼요. 그래서 발생한 일은 바로 that 이하다. 접속사 that은 뒤에 완전절이 오죠. 뒤에 보면 when이 이끄는 완전절이 와 있습니다. 자, spore인데 포자인데 즉 곰팡이에 있는 포자가 land on 다, 아, 개미에. 근데 어떤 개미? 이 개미는 뭐 하고 있는 거죠? searching for, 찾고 있는 거죠. 능동적으로. 능동. 그죠? 어, 음식을 찾고 있는 거예요. 숲에서. 거기에 딱 그 개미의 요 포자가 닿았을 때, it, 요때 요, it 잘 보십시오. 잘 보십시오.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복수인데, 요거 지금 단수로 지금 받았어요. 지금 얘, 얘가 가리키는 거는 바로 이 포자예요. 곰팡이 포자. infect, 감염시킨대요. 개미를. 그리고 hijack, 뭐 한다. hijack은 납치, 뭐 이런 거 아니고 장악한다. 이거 뭐죠? 개미죠? 개미의 중앙 신경 시스템을. 그리고 controls, 통제한다. 뭐를? 이것도 개미 가리켜요. 개미의 뇌를. 뭘 가지고? 어떤 특별 화학물질을 가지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병렬된 거 보이시죠? 지금 여기서 요 it만 지금 요 포자예요. 그죠? 어, 이 복수지만 지금 단수로 지금 받았어요. 우리 교재에서는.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자, 그 희생자인데 희생양은 누굴 가리키죠? 개미를 가리키죠. 개미. 여기 또 not A but B 구문이 나와 있죠. 지금 보니까 이제 병렬돼 있고 어, 개미처럼 행동을 하지 않는데요. 그러면 좀비처럼 행동한대요. not A but B 구문이죠. It stops에서 요 it도 당연히 뭐야? 개미. 개미가 stop ing 중요하죠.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라는 거예요. stop to 부정사가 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기 때문에 완전 다른 말이죠. 여기 반드시 ing 와야 돼요. 어, 먹이 찾는 것을 멈춘대요. 그것의 어떤 군집을 위해서. 대신에 climbs 브이투 올라간대요. 나무 위를. And holds 병렬 hold on 달라붙어 있는데요. 잎이나 나뭇가지에. Where 그곳에서 it 또 개미죠. 그 개미가 뭐한다? 이제 killed니까 수동이죠. 죽임을 당한다. 누구에 의해서? 곰팡이에 의해서. 이때 where는 뒤에 지금 완전절이 와 있죠. which 쓰시면 안 돼요. 뒤에 be 피피로 오면 뭐랬어? 완전절이랬죠. 요거 잘 봐야지 됩니다. 자, 그럼 요 앞에 거랑 우리가 봤을 때 나머지 it들은 다 지금 개미네. 그죠? 어, 앞에 한 번만 더 볼까요? 음. 요거만 지금 포자였어. 포자가 감염시키고 뭐해? 장악하고 통제하고. 여기 나머지 전부 다 뭐야? it들 가리키는 것들. 요 it 개미죠. 이것도 개미고. 다음 페이지 볼까요? 다음 페이지에서도 요것도 개미, 요것도 개미, 이것도 개미. 그죠? 어. 자, 거기 어, 대명사의 어떤 그 가리키는 지칭하는 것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음. 자, 곧 어, stalk는 줄기죠. 그 포자의 줄기가 grows 자라난대요. 여기 단수니까 여기 s 붙여야죠. 어디로부터? 뒤쪽인데 개미의 머리 뒤쪽에서. from which는 바로 앞에 있는 개미의 머리 뒤쪽을 가리키죠. 또 전치사 which이기 때문에 뒤에 어떤 절이 왔을까? 완전 절이 왔겠죠. 더 많은 포자가 접근할 수 있다. 더 많은 개미에. 어디 밑에 있는? 나무 밑에 있는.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절 왔죠? from을 뺀다거나 하면 안 돼요. 어, from which, 전치사 which만 완전절. which가 혼자 있으면 뒤에 불완전절이니까 from을 빼면 이 문장은 틀린 거예요. 그죠? 음.
어, 여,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컴마 찍고 어, 어떤 이 앞문장에 있는 내용을 어, 부연 설명해 주는 건데 지금 여기에는 뭐 주격 관계대명사인 which랑 is 정도가 생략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which는 이제 앞문장에 있는 전체 내용을 가리키죠. 이 앞문장 전체 내용은 cruel, 잔인하대. 병렬돼 있어. 근데 이 둘이 형, 형용사 병렬이죠. 같이 뭘 꾸며줘? way를 꾸며주죠. cruel과 effective가 but으로 병렬됐다. 잔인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래요. 뭐하는? expanding, 확장, 팽창시키는 뭐를? 곰팡이의 어떤 영역을. 이 expand는 여러분 좀 참고해서 보실 게 expend가 있죠. 이건 어떤 돈 같은 거나 어떤 시간을 소비 지출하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소비나 지출하는 거. 단어를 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본문 이까지의 수업이었습니다.